안녕하세요. 사십 대 초반의 남성입니다. 저는 아들 하나와 아내와 살고 있습니다. 아내와는 연애 결혼을 했고, 연애 때와 신혼 초반에는 금슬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아내와 저는 밤에 궁합도 잘 맞았고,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만 해도 일주일에 두, 세 번은 아내를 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서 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아내는 아들에 대한 집착이 엄청 심해졌고, 모든 걸 아들 위주로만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순서는 항상 꼴찌였고, 처음에는 아들에게 애정을 갖고 그러니 서운해도 참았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심해지더니 나중에는 저에게 안기는 것도 거부를 했습니다. 리스가 된 지 벌써 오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풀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거부를 하니 이건 정말 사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혼자서 위로를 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참고 참다가 아내에게 요구를 하면 동물 보는 양 저를 보았습니다. 아이가 커서 들을 수 있다며 이제 아이 아빠와 엄마로 살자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거부를 하면 돈으로 풀고 오겠다고 윽박지르기도 해봤는데 아내는 그럴 수 있으면 그러라고 하면서 시큰둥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큰 소리를 쳤지만 솔직히 돈을 주거나 아니면 따로 바람을 필 수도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월급은 다 아내가 관리를 했고 저에게는 십여만 원의 용돈과 아내에게 문자가 가는 카드가 다였습니다. 십여만 원으로는 담배값이랑 가끔 요깃거리를 먹으면 다 쓰는 돈이었고 카드 사용 내역은 아내가 다 보니 어떤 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혼도 고려했고 몇 번 법원까지 갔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아들이 눈에 밟혔습니다. 이혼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아내가 양육권을 갖게 되는데 그러면 아들을 자주 못 보게 된다는 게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저는 어려서 아버지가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버지의 부재에 대한 아픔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잘 키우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존재가 그리웠습니다. 어린이날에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냈지만 저는 어머니와 형과 셋이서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물론 어머니가 정말 노력해주시고 저희를 사랑해주셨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빈자리는 항상 남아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지금까지도 재혼을 안 하시고 혼자 살고 계십니다. 두 아들 잘 지내는 거 하나 보면서 즐겁게 살고 계신데 제가 이혼을 하면 어머니도 충격이 있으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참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냥 돈 벌어주는 기계처럼 생활을 했습니다. 퇴근 후 아내랑은 말도 잘 안 섞은 지 오래됐습니다. 그냥 차려주는 밥 먹고 아들이랑 놀다가 씻기고 잡니다. 아내와 한 침대에서 등 돌리고 자는 경우는 그래도 나은 편입니다. 아내는 아들이랑 아들 방에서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말에는 야외에 가서 아들이랑 놀아주러 가족 나들이를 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표면적으로 가족인 것 같고 우리 부부는 눈도 잘 안 마주치고 아들과 따로 따로 놀아줍니다. 아무튼 몇 년간 리스 부부로 저런 생활을 하다 보니 인생에 낙이 없었습니다. 인생의 낙이라고 해봤자 아들의 재롱을 보는 것과 한 달에 두, 세 번 친한 친구와 금요일에 술 한잔 하는 낙입니다. 저에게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내는 고향 친구가 있습니다. 사는 집도 거의 비슷했고, 그래서 초, 중, 고를 같은 곳으로 다녔습니다. 대학교는 조금 다른 곳으로 갔는데 그래도 자주 연락을 하거나 만나면서 정말 친하게 잘 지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했고, 같은 지역에 자리를 잡아 아들이 생기기 전부터 부부끼리 많이 놀러 다녔습니다. 아이도 둘 다 아들도 그 친구 아들이 우리 아들보다 한 살밖에 많지 않아 처음에는 자주 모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노는 문제로 재수씨와 아내가 조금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같이 모임이 끊겼습니다. 아내는 항상 자기 주장, 자기 가치관만 옳은 사람이었고, 재수씨의 육아에 감놔라 배놔라 간섭을 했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있었고, 어느 날 크게 터졌습니다. 재수씨가 서운한 것도 알고 해서 제가 따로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했습니다. 재수씨는 아내에게 많이 서운해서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했지만, 저는 좋아해서 제가 친구 집에 방문하거나 친구랑 밖에서 둘이 술 먹는 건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저에게 그다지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가끔 친구랑 밖에서 술을 마시고 늦게 들어오는 걸로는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를 안 챙겨도 되니깐요. 그 이후로 저의 유일한 낙은 친구와 함께 술 한잔 먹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삼겹살 집도 가고 족발집도 가고 이곳 저곳을 다녔습니다. 그러다 한 호프집을 알게 되었는데 사람도 많이 없고 조용해서 항상 이 차는 그곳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골뱅이 무침이 맛있었는데 저는 워낙 골뱅이 무침을 좋아해서 아내에게 몇 번 해달라고 배달시켜 먹자고 해도 아내는 결혼 후 한 번도 해주거나 시켜준 적이 없습니다.
사장님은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딱 그 맛으로 해주어서 어느새 단골이 되었습니다. 사장님은 같은 사십 대로 보이기는 했는데 저보다 나이는 좀 더 많은 것 같았습니다. 젊은 사장님이라서 그런지 가게도 깔끔했고 안주도 맛도 있지만 예쁜 그릇에 잘 담아져 나왔습니다. 사장님은 백육십 센티미터 중반 정도에 쌍꺼풀이 진했는데 아마 수술을 한 것 같습니다. 코는 오뚝하고 피부는 탱탱하고 하얬습니다. 몸은 날씬했지만 볼륨은 있었습니다. 보통 치마 원피스를 입고 예쁜 앞치마를 하고 일을 하셨는데 그 모습을 보는 맛도 있었습니다. 친구는 보통 열한 시에는 집에 들어갔습니다. 저랑 더 있고 싶어도 아무래도 제수씨 눈치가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열두 시 전에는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늦어도 열한 시 반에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친구를 만나는 날이라도 집에서 벗어나고 싶기도 했고 집에 들어가 봤자 우울해지기 때문에 혼자 남아서 가게 마감 때까지 혼술을 했습니다. 가게는 보통 한 시에 마감을 했는데 여사장님 전화를 받고 마감 시간이라고 알려주면 아쉽지만 자리에서 일어나고는 했습니다. 그렇게 그 호프집을 한 달에 두, 세 번씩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사장님이랑 안면이 트였고 가끔씩 서비스 안주를 주시기도 했습니다. 친구랑 만나면 아무래도 제 결혼 회의감에 대해 스트레스를 풀거나 직장 애로사항을 푸는 일이 잦았습니다. 친구는 공감 능력이 좋아서 제 얘기를 잘 들어주었습니다. 친구는 저에게 이혼하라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물론 제가 홀어머니 밑에서 아버지 부재로 힘든 시기를 보낸 걸 잘 알고 이해해줬지만 지금 결혼 생활이 아들도 그렇고 저에게도 점점 지옥으로 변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부부관계라도 좋으면 괜찮지만 아직 제가 젊은데 리스로 지내는 건 정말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 게 무슨 부부냐며 저를 위해서 헤어지라고 한 적도 몇 번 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그런 얘기는 하지 말라며 저는 아들을 위해서 이혼은 정말 못하겠다고 몇 번 거절을 했습니다. 친구가 일찍 가고 저 혼자 술을 마실 때 손님이 없으면 여사장님이 서비스 안주를 주기도 하고 조금씩 말을 걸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 같이 술 한 잔씩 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술이 들어가다 보니 아무래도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술을 마시러 올 때는 보는 사이라 그런지 오히려 속내를 꺼내기가 편한 것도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하다가 조금씩 서로의 생활 이야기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인생도 파란만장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 첫 번째 결혼을 했었는데 첫 번째 남편은 분노 조절 장애였다고 합니다. 술만 마시면 다 때려 부수기는 기본이었고 나중에는 자신에게도 손찌검을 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도박에 빠져서 빚쟁이에게 쫓기는 신세도 되었다고 합니다. 몇 년 행방불명되어 이혼을 하고 싶어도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찾아오더니 도박빚 삼천만 원을 갚아주면 이혼을 해준다고 했고 여기저기 돈을 꺼서 갚아주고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첫 결혼에서 남자에게 학을 떼서 다시는 남자를 만날 생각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남자가 끈질기게 자신을 쫓아다녔다고 합니다. 그 남자는 직업도 좋았고 학벌도 좋았고 집도 부유했고 총각이었다고 합니다. 외모가 정말 별로이기도 했고 자신은 이혼 여인이 남자를 만나도 총각을 만나면 안 될 것 같아서 계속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자는 괜찮다고 계속 매달렸고 시댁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했다고 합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 처음 잠을 잤는데 두 번째 남편은 정말 그쪽으로 전혀 재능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하드웨어도 좋지 않았는데 지속성도 떨어져서 삼 분을 넘기는 경우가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부이니 즐겁지는 않아도 남편이 원할 때는 거절 한 번 하지 않고 다 응해줬다고 합니다. 남편은 재능은 없지만 욕구는 많아서 거의 매일 자신을 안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일 년을 살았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고 병원에 가보니 여사장님과 남편에게 모두 문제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이가 아예 생길 수 없는 정도는 아닌데 시험관을 해야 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몸고생, 마음고생을 하면서 아이를 갖도록 노력했지만 계속 실패를 했다고 합니다. 그럴수록 시댁의 구박이 심해졌다고 합니다. 결혼 경력이 있어서 다른 남자에게 많이 안 껴서 아이가 안 생긴다는 둥, 이래서 초혼의 어린 여자를 며느리로 삼았어야 한다며 막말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그래도 남편이 달래줘서 참았는데 남편도 점점 자신을 홀대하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젊은 여성과 바람이 나서 이혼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여사장님도 너무 지쳐서 그냥 이혼해주려고 했지만 그쪽에서 먼저 위자료를 많이 준다 하길래 그냥 받고 헤어졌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결혼은 절대 안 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저는 마감 도와주는 분이 남편 아니었냐고 물었고 남편은 아니고 남자친구라고 했습니다.
자주 마감 때 도와주러 와서 남편이었는지 알았습니다. 저도 결혼 생활에 아픔이 있는지라 그녀의 말에 공감을 했고, 그녀도 제 결혼 생활에 많이 공감을 해줬습니다. 친구랑 이야기할 때 얼핏 들었다며 자신은 두 번이 이혼을 해서 잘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남들이 생각하기에 이혼이 정말 쉽지만 당사자들에게는 매우 힘든 일이라고 했습니다. 물론 전 남편들과 이혼을 한 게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이혼녀로 사는 것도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자신도 이혼 가정에서 살았는데 그게 너무나도 컸다고 합니다. 저의 안타까운 상황도 이해해주고 이혼을 하지 않는 상황도 이해해주는 그녀가 너무나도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몇 번 술을 마시면서 대화를 나누다 보니 우리는 한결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도 친구와 일 차로 한잔하고 이 차로 호프집에 갔습니다. 친구와 대화는 잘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친구는 제 결혼 생활과 리스 생활, 그리고 이혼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약간 질타성 이야기를 했고, 저도 기분이 좋지 않아 그만 얘기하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몇 년간 옆에서 지켜보는 것도 답답하고 나아지지도 않는데 계속 같은 얘기를 반복하냐며 화를 냈고, 친구는 화가 나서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친구와 싸운 것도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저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제 현실에 정말 우울했습니다. 얼마 뒤 호프집에 있던 마지막 손님들이 나가자 사장님은 간판불을 끄고 문을 잠근 뒤 술잔을 들고 제 앞에 앉았습니다. 어차피 마감 시간도 다가오는데 술이나 같이 하면서 기분 좀 풀자고 했습니다. 사장님은 같이 취해야 말동무가 된다며 연거푸 몇 잔 원샷을 했고 두 볼이 빨개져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사장님은 제 말에 너무나도 공감을 많이 해줬고 친구와 싸운 후에 공감이라 사장님이 너무나도 고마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 감성적이 되었고 순간 사장님이 너무 예뻐 보였습니다. 물론 여사장님은 원래도 예쁩니다. 가끔씩 술에 취해서 장난기가 많은 손님들이 작업을 걸 정도였습니다. 사장님을 말없이 쳐다보니 사장님도 뭔가를 느꼈는지 저를 야릇한 눈빛으로 쳐다봤고 우리는 누가 먼저라 할 거 없이 입맞춤을 했습니다. 저는 정말 몇 년 만에 입맞춤이라 술이 확 깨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입맞춤으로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사장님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고 저에게 와락 안겨버렸습니다. 당혹스러운 상황에 잠깐 망설이기는 했지만 참기에는 사장님은 너무나도 예뻤고 저도 정말 오래 굶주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사장님을 뜨겁게 안았습니다. 사장님도 제가 좋은지 연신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안고 있는데 사장님에게 전화가 왔고 안고 있는 상태로 사장님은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는 사장님의 남자친구에게 온 거고 지금 출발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에게 들키면 안 되니 그만 안을까 물어봤고 사장님은 전화 오면 삼십 분쯤 걸린다고 하던 거 마주하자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신경 쓰여서 마음이 조급해졌고 남은 시간 동안 강렬하고 열정적으로 사장님을 안아줬습니다. 사장님은 너무나 만족해했고 저도 너무나도 만족했습니다. 사장님과 조금 더 대화를 하고 싶었지만 남자친구가 오기 전에 나서야 해서 저는 부랴부랴 호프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데 정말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오늘 다시 제 삶이 시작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는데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우울한 적이 많았는데 몸도 기분도 풀었더니 스트레스가 싹 가셨습니다. 정말 살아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말 동안 집에 있는데 계속 사장님과의 일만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참지 못하고 월요일 퇴근 후 가게로 바로 갔는데 가게 휴일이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웠지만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월요일에는 너무 마음이 앞섰는데 금요일에 아는 후 너무 대놓고 다가가면 여사장님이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평소처럼 금요일까지 기다렸습니다. 금요일 친구랑 만나서 일 차를 하면서 그날 다퉜던 것을 좀 풀었습니다. 자기가 제 입장이 된 것도 아닌데 삼자 입장에서만 바라봤다며 미안하다고 했고 우리는 술 한 잔으로 화해를 했습니다. 이 차를 가자는 거 그날은 일찍 들어가겠다고 거짓말을 하고 혼자서 호프집으로 향했습니다. 호프집에는 사람이 많았고 사장님은 저를 보자마자 너무 반가운 표정을 지었지만 다른 손님들 때문에 대놓고 저에게 말을 걸지는 못했습니다. 열 시쯤 한 무리가 왔는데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오늘은 일이 있어 빨리 마감을 해야 할 것 같다며 죄송하지만 다음에 와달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손님이 나가자 사장님은 또 간판불을 끄고 문을 잠궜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저에게 달려들어서 입을 맞추며 이 시간만을 기다렸다고 했습니다. 자신도 그날 좋았다며 저는 어땠냐고 물어봤고 저도 너무 좋아서 사실 월요일도 다녀갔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제 말에 신이 난 듯 저에게 뽀뽀를 퍼부었습니다. 그녀도 저를 기다렸다니 좋기는 했지만 그녀의 남자친구가 혹시 들이닥칠까 걱정이 됐습니다.
그녀는 제가 오늘 오자마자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간만에 친구와 만나기로 했다고 오늘 오지 말라고 했다며 편하게 마음 가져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자 저는 흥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은 천천히 즐기기로 했습니다. 그녀의 가게에는 따로 샤워 시설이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물티슈로 구석구석 닦고 테이블을 깨끗이 닦은 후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다행히 그녀가 담요를 가지고 있어서 간이로나마 베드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첫날 밤은 급하게 본 게임만 했지만 그날은 천천히 즐겼습니다. 서로의 기분이 좋아지도록 mouth 서비스를 해주었습니다. 그녀는 저의 서비스를 느낄 때마다 너무나 만족하며 애틋한 소리를 냈습니다. 그녀는 만족한 듯 했고 저에게도 서비스를 해주었습니다. 정말 몇 년 만에 받아보는 서비스에 천국에 도착한 줄 알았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서비스에 만족하고 서로를 안았습니다. 시간에 쫓기지 않으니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그녀를 안아주었습니다. 제가 부드럽게 안아줄 때는 부드러운 소리를, 격렬하게 안아줄 때는 격렬하게 소리를 냈습니다. 첫날 밤도 만족했지만 둘째 날 밤은 더욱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팔베개를 하고 누웠고 그녀는 저에게 안겨 저의 능력을 칭찬해 주었습니다. 저도 그녀의 서비스 스킬을 칭찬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궁합이 잘 맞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매주 금요일은 아니지만 그녀가 적당한 핑계를 대서 남자친구가 마감을 도와주러 오지 않는 날이거나 마지막 손님이 일찍 귀가해서 남자친구가 올 때까지 시간이 넉넉한 경우에는 서로를 안고 있습니다. 그녀도 제 사정을 잘 알기 때문에 이혼을 하고 자신과 사귀자거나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그녀도 저는 가끔씩 즐기는 간식이라고 생각하고 남자친구는 여전히 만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생활에는 터치하지 않고 즐길 수 있을 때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안는 것 자체도 너무 좋지만 호프집에서 안으니 돈이 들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 용돈도 넉넉하지 않아서 다른 여자를 절대 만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돈 없이도 여자를, 게다가 아름다운 그녀를 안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다행히 아내가 친구랑 만나서 마시는 술값 갖고는 뭐라 하지 않기 때문에 술값 정도는 쓰고 있습니다. 처음에 아내가 저에게 무관심한 것이 너무나도 싫었는데 그로 인해 이렇게 아름다운 여사장님을 안을 수 있으니 전화위복이 된 것 같습니다.
사장님 가게가 그럭저럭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사장님 가게가 망하지 않는 한, 사장님 마음이 변하지 않는 한 금요일마다 호프집에 들러서 한 잔도 하고 기회가 되면 사장님도 안을 예정입니다. 친구는 요즘 제 얼굴이 피었다며 무슨 좋은 일이 있냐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친구한테 자랑을 하고 싶지만 친구 성격상 내용을 알게 되면 호프집에 같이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친구랑 있을 때던 아니면 혼자 있을 때 다른 손님이 있을 때도 여사장님은 대놓고 하지는 않지만 은근히 저에게 신호를 보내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왠지 비밀 연애를 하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궁합이 너무나도 잘 맞습니다. 오래도록 궁합도 잘 맞고 여사장님 남자친구에게 걸리지도 않고 아내도 눈치 못 채게 잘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들의 예쁜 사랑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